식은 김밥을 계란옷을 입혀서 따끈하게 아침 식사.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11개 계란옷 입힌 김밥. 너무 맛있겠습니다. 오뎅. 김이 모락모락 김, 오뎅, 오뎅국. 김치, 배추김치, 텔레비전 소리도 나고. 이거 뭐야?
내 기억력이 제일 좋은가 봐.
총각김치 자른 거
미모하고 셋 중에서.
이렇게 돼 있고요.
내가 너
불 하고 수저. 네, 간단하게 아침 식사입니다. 간단한 아침 식사. 계란 옷을 입힌 김밥, 따뜻하게 만든 김밥 하고 오뎅국, 따끈한 오뎅국.